14절에서 30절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 그리고 또 고향 나사렛입니다. 그 중에서도 출현하시는데 환영받지 못하시고 배척을 당하셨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30절을 같이 읽음으로 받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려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로 돌아오시자 그 소문이 사방으로 퍼졌습니다. 갈릴리는 팔레스틴의 북부 지역, 요단 서편으로 히브리어 명칭입니다. 원, 그런 뜻입니다. 둥그렇다, 원이라 그런 뜻도 있고요. 순회 그런 뜻도 이 갈릴리라고 하는 명칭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가나안 정착 당시, 즉 여호수아 시대지요. 이 갈릴리 지역은 스불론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에게 분배된 땅입니다. 그런데요, 이들 중 어느 지파도 가나안 원주민들을 완전히 쫓아내는데 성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왕조 시대에 오면요, 아람왕 벤 하닷에게 유린을 당하고요. 그 후엔 하사엘의 지배를 받습니다. 좀 더 내려가면 주전 734년에는 디글랏 빌레셀 3세에게 이 땅이 유린을 당해서 앗수르 군대가 대로를 건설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거민들을 포로로 여기 디글랏 빌레셀이 자기 땅으로 잡아가고요. 이렇게 해서 이 갈릴리가 왕조 시대에 여러 나라 왕들에게 유린을 당하다 보니까 이사야 시대에 오면요, 이사야가 이 갈릴리를 무엇라고 칭하냐면 이방의 갈릴리, 그렇게 칭을 합니다. 한번 할까요? 이방의 갈릴리. 그래서 갈릴리는 일찍부터 이방인들하고 혼합되어져 버린 지역인 것을 이사야가 지적을 하고, 그곳에 물론 빛이 임할 것을, 즉 예수님이 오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방의 갈릴리라고 말씀했습니다마는, 그래서 이와 같이 혼합된, 혼재된 지역이 갈릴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주민들은 이 갈릴리 지역의 언어 습관을 통하여 이 언어의 억양이랄지 이런 습관을 통해서 입을 열면, 아, 저 사람들이 북부 갈릴리에서 왔구나, 이렇게 금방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이 갈릴리는 정치적으로도 그렇고요, 저들의 언어 습관이나 또 이렇게 행동을 통해서 금방 갈릴리 사람이구나 그렇게 알아볼 수 있는 지역이 갈릴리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갈릴리는요, 잘 구획된, 즉 도시랄지 길이랄지 이런 것이 잘 구획된 로마의 숙주로 있었습니다. 상부 갈릴리는요, 봉우리가 2000 내지 4000피트에 이르는 산과 산악 이렇게 고원지대를 이루고 있고요. 이곳의 중심이 예수님이 자라난 나사렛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 갈릴리 예수라고도 부르지만 더 좁히면 나사렛 예수가 되지요. 그리고 이 나사렛은, 갈릴리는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가 있어서요. 해산물만 풍부한 것이 아니라 그 갈릴리 호수의 물을 통해서 이 농토로 인해서 지역에 굉장히 풍성한 곡물이 났고요. 목초지가 있었고요. 향료, 올리브, 그리고 고산지대에서는 다른 여러 열매들이 많이 산출이 된 가운데 예수님 시대에 갈릴리는 물질적인 풍요, 또 그 지역이 다른 지역과 달리 시계가 확 열려 있는 그런 복된 지역이었습니다. 분봉왕 헤롯이 이 지역을 다스렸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요, 여기 분봉왕으로 임명된 안디바지요. 이 안디바가 이 지역을 자신에게 준 것을 너무 감사해가지고요, 디베랴 황제의 이름을 따가지고 디베랴라고 이 이름을 바꿔서 부르는, 그래서 디베랴 호수, 갈릴리 호수, 디베랴 호수가에서 이렇게 갈릴리가 불려지기도 한 곳입니다. 이 예수님 시대 또 그리고 구약 시대에 굉장히 우리에게 성경을 더 성경되게 드러나도록 해주는 당시에 위대한 역사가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요세푸스거든요. 이 요세푸스가 이 갈릴리 사람들을 이렇게 말합니다. 혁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천성적으로 변화에 개방적인 사람들이다. 근데 한편으로는 폭동을 좋아한다. 이렇게 갈릴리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예수님을 저들이 높은 지역에 데리고 가가지고 밀쳐서 떨어뜨려 버리려고 죽여버리려고 했던 그와 같은 기질이 오늘 말씀의 말미에 나타나는데요. 아마 그런 기질들이 또 이렇게 나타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돼요. 이런 갈릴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사역할 기회가 굉장히 많았고요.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배를 타고 이쪽으로 저쪽으로 이쪽으로 저쪽으로 이렇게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복음의 주 무대가 갈릴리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이 갈릴리 지역에서요, 안식일이 되면 여러 회당을 방문을 하셨고요. 회당에서 안식일 날은 예수님이 가르치셨다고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그 회당에 예배 형식이 있고요, 의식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회당의 예배 형식 가운데서 예수님이 특별히 성경을 낭독을 하실 때가 많았던 것 같고요. 성경을 낭독을 하면 그 성경을 해석하는, 성경을 풀어서 설교를 하는 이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안식일이 되시면 꼭 회당을 찾으셨고요. 그 회당 예배를 의식을 따라서 성경을 특별히 펼쳐서 보시고 낭독을 하시고 성경을 해석을 하셨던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런 가운데 오늘 예수님이 갈릴리 지역, 예수님이 자라나셨던 고향 나사렛으로 가셔서 그때가 마침 안식일이셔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예수님이 구약 성경을 읽으실 기회를 얻게 됩니다. 순서를 예수님이 구약 성경을 읽을 기회를 받자 어떤 사람이 예수님에게, 즉 성경을 맡은 어떤 사람이 예수님에게 성경을 갖다 드리는데 어떤 성경을 갖다 드렸어요? 이사야서를 갖다 드렸습니다. 목사님, 성경이 이렇게 66권으로 있는데 이사야서를 갖다 줬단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중에 성경이 이렇게 편집해서 전집처럼 우리에게 66권이 되어 있고요. 신약이 있기 전 구약이 있을 때는 두루마리로 성경이 모세오경 또 이사야 이렇게 성경이 각자 되어 있었습니다. 두루마리라는 것은 뭔지 알죠? 둘둘둘둘 이렇게 말아서 있는 것이 두루마리입니다. 양피지에 써서나 또 아니면 파피루스에 써가지고 둘둘둘 말아서 이렇게 두루마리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성경을 읽을 기회를 받자 성경을 맡은 사람이 그때 하필이면 이사야서를 갖다 드린 거예요. 그러자 우리 주님이 이사야서 가운데서도 61장 1, 2절 말씀을 읽습니다. 물론 두루마리로 이사야서가 쓰여져 있었을 상황에서는 장절 구분이 없습니다. 장절 구분은 나중에 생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도 훨씬 더 이사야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와서 주실 때에 장절 구분이 없는데 오늘날 장절 구분이 되어 있는 61장 1, 2절을 두루마리로 장절 구분이 없이 쭉 써져 있는데 그것을 찾는다고 하는 것, 그것을 읽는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사야서에 대해서 얼마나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계셨는지를 알게 되고요. 이사야가 이사야서를 썼지만 성경의 저자가 성령님이고 예수님이 성경에 이미 구약의 저자인 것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61장 1, 2절 말씀을 읽으셨는데 61장 1, 2절은 예, 오늘 누가가 예수님이 누가복음 이사야서를 읽었다고 하는 부분하고는 정확하게 일치를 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예요? 예수님은 이사야서를 그대로 읽으셨지만 의사인 누가는, 역사가인 누가는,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예수님이 읽으셨던 이사야 61장 1, 2절을 요약을 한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어? 이사야 61장 1, 2절 읽었다고 하는데 틀리네? 틀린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누가가 그 부분을 요약을 해서 기록을 하셨다고 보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할 겁니다. 이사야 61장 1, 2절. 자, 제가 읽겠습니다. 그래서 다 읽은 부분 중에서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가 딱 끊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다 읽지 않고 요약도 했지만 딱 예수님은 다 읽었는데 누가는 그 부분을 예수님이 딱 끊었다고 그렇게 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준 부분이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게 이사야 61장 1, 2절의 본문인데 예수님은요 어디까지 읽었느냐? 다 읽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까지만 예수님이 읽은 거예요. 즉 어디를 안 읽었어요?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은혜의 날을 허락하신 부분까지를 읽으시고 하나님께서 보복의 날을 선포하셨다. 심판의 날을 선포하셨다. 이 부분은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읽지를 않는 거예요. 은혜의 날을 선포하심이라까지만 읽고 성경을, 즉 이사야서를 두루마리를 덮은 거예요. 놀랍습니다. 이건 예수님의 분명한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의 목적, 즉 초림의 목적은 은혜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한번 합시다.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초림하신 목적은 은혜의 복음을 선포하기 위함이다. 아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그 부분은 예수님이 일부러 읽지 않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은혜의 복음을 선포하시는 가운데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그 순간 사실은 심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초림의 핵심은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은혜의 복음을 선포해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심판입니다. 보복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61장의 1, 2절에 있는 그 말씀을 예수님이 짧지만 짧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읽지 아니하시고 은혜의 해를 선포하신다고 하는 그 부분까지를 예수님이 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경을 다 읽지 아니하시고 은혜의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읽으시고 성경을 덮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예수님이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지, 어떻게 설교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목하여 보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한번 합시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곧 이 은혜의 해를 선포하기 위해서 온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구세주다 하는 것을 예수님이 여기에서요 확실하게 공개적으로 선포를 한 거예요. 그런데요, 이렇게 예수님이 메시아요 그리스도이신 것을 분명하게 공개하자 사람들이 감탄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요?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30살까지 자라나시고 육신의 부모에게 순종하고 받드셨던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보았던 고향 사람들이 감탄하고요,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은혜로운 말씀에 대해서 놀라워합니다. 그러면서도 저들이 단 한 가지 것에 걸려서 넘어집니다. 그게 뭐예요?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예수님의 은혜로운 말씀에 놀라워하고 감탄을 하면서도 고향 나사렛 사람들이 만약에 당신이 정말로 그리스도라면, 메시아라면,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라면, 우리 민족이 그토록 기다렸던 대망했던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에게 초자연적인 능력을 베풀어서 그것을 증명해 달라고 요구를 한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은 의사가 남을 고치기에 앞서 자신의 병을 고쳐야 한다고 하는 속담처럼 당신들이 가버나움에서 내가 행했던 것 같은 초자연적인 기적을 행하라고 하는데 그 요구가 얼마나 어리석은 요구인가에 대해서 예수님이 매우 허탈해하는 말씀을 23절에 하시면서 이어서 가장 보편적인 격언으로 저들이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인 것에 대해서 메시아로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면서 초자연적 기적으로 메시아인 것을 증명하라고 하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까지 하셨으면 참 좋았을 뻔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그러지 않습니다. 하셔야 할 말씀들을 우리 주님은 분명하게 하시는데요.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저들에게요, 매우 아픈 데를 찌르는 말씀이 된 거예요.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을 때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엘리야 시대에 가장 북이스라엘 정권이 타락했던 시대, 그리고 이 아합 이세벨 시대의 핵심 지역이 갈릴리였거든요. 나사렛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때에 엘리야 외에는 누구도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이 타락한 정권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엘리야가 나서서 바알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 것을 이야기할 때 누구 한 사람도 엘리야를 쳐다보지 아니했고 엘리야를 도와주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인 여인 한 사람이 엘리야를 공격했다고 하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엘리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릴리 지역에 이스라엘의 나병 환자들이 그렇게 많았지만 한 사람도 고침을 받지 못했는데 이방 사람 나아만 한 사람이 고침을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 사람들이요, 꼭지가 돌아버린 거예요. 왜? 저들은 날마다 기도하면서 뭐라고 기도해요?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선민 이스라엘은, 즉 자기들은 한 사람도 선지자를 공개하지 아니했고 특별히 고침을 받지 못했는데 이방 사람 한 사람이 엘리야를 공개했고 이방 사람 한 사람인 나아만이 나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았다고 하자 심기를 건드린 정도가 아니고요, 정말 모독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모욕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방인이 구원을 받았다니 저들이 경기를 일으켜버린 거예요. 그리하여 여기 나사렛 예수님의 고향의 회당에 모여 있었던 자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크게 분노합니다. 경노합니다. 격정을 일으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요, 저들이 일시에 일어나서 동네 밖으로 쫓아냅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 나사렛 동네가 세워진 낭떠러지로 끌고 가서 예수님을 밀어서 거기서 떨어뜨려서 예수님을 죽여버리려고 한 거예요. 실제로요, 거기서 예수님이 밀쳐졌으면 죽었습니다. 곤두박질 쳐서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죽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와 같은 정말 무시무시한 상황이 어디에서요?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이 배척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요, 인간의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기적적으로 탈출을 합니다. 즉 초자연적으로 예수님이 탈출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내일 아침 말씀 보겠습니다마는 가버나움에 가시고요. 갈릴리 지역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는 어디가 되냐면 나사렛이 아닌, 고향이 아닌 가버나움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고향에서 배척을 받으신 이후 예수님은 한 번도 이 나사렛 고향에 가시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요, 인간 예수가 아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 메시아 예수를 보게 되는데요. 메시아 예수님은 지연의 얽매일까요? 혈연의 얽매일까요? 학연과 같은 이와 같은 여러 세상의 끈에 얽매일까요? 그와 같은 것들이 예수님에게 통할까요? 예수님에게는 그와 같은 것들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단 한 사람도 구원할 수가 없어요. 즉 예수님에게는 고향 사람들이라고 해가지고 특별 대우가 없습니다. 혈연이라고 해서도 특별 대우가 없습니다. 이와 같은 부분은 예수님을 미쳤다고 하는 소문이 퍼져나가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리고 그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다시 집으로 데려가려고 왔을 때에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들 가운데서 우리가 나중에 또 볼 기회가 되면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이신 예수, 메시아이신 예수님 앞에는요, 지연, 혈연, 학연 이와 같은 여러 끈들은요 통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영향력을 끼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그리스도일 수가 없고 메시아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와 같은 것에 아무런 상관이 없이 누구라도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누구라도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주인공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지연도 혈연도 학연도 그 어떤 끈도 소용이 없다고 하는 것이 오늘 여기 예수님의 말씀과 그분의 행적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원하는 자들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원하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아니, 누가복음은요, 그래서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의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요, 무한한 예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원하는 만큼 은혜를 받습니다. 사모하는 만큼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주일 비록 우리가 주의 전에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이 새벽 그리고 오전 11시 예배, 오후 찬양 예배 이르기까지 여러분 사모하고 사모하시길 바라고요. 예수님을 바라고 원하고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채우실 것입니다. 구원받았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요, 감사 감격하게 될 것이고요. 이 어려운 시대를 넉넉하게 살아갈 축복을 오늘 우리 모두가 받게 될 것입니다. 원하십시오. 예수님을 바라십시오. 간절히 사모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